악성 림프종 증상. 악성 림프종은 백혈구를 구성하는 림프구가 악성으로 변한 종양을 뜻하며 흔히 악성 림프종이라 불립니다. 이는 대표적인 혈액암의 하나로 우리 몸의 여러 부위에서 나타날 수 있는데요. 악성 림프종은 조직학적으로 호지킨 림프종과 비호지킨 림프종의 유형으로 구분하는데 이 중에서 비호지킨 림프종이 90% 정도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악성 림프종 증상 알아보면서 이에 맞는 좋은 음식 같이 챙기도록 합시다. 비호지킨 림프종은 뚜렷하게 발생하는 증상은 없지만 림프절 종대로 특정 부위에 덩어리가 만져져서 병원을 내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로 목이나 머리 같은 부위에 종괴가 발생하는데 통증이 없고 단단한 덩어리가 점차적으로 비대해지는 특징을 가집니다. 이러한 악성 종양은 커지면서 기관지를 압박하여 기침, 통증 등의 증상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악성 림프종은 림프절 종대 외에도 여러 장기를 침범할 수도 있습니다. 많이 침범한 부위에 따라 다양한 증상이 생기게 되는데요. 목이나 신체 일부분에 혹이나 덩어리를 형성하거나 통증이 발생할 수 있으며 소화기계에 침범하면 장폐색, 출혈, 천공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발열, 야간 발한, 체중 감소 등의 전신 증상 또한 악화되는 정도에 따라 발생하게 됩니다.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가끔 임파선이 붓는 증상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림프절이라 불리는 임파선은 우리 몸의 면역을 담당하는 조직으로 악성 림프종 증상 역시 림프절이 존재하는 목과 겨드랑이, 복부, 골반, 사타구니 부위에 어디에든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림프절 외에도 비장, 흉선, 편도 등의 림프 조직에도 악성 림프종은 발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림프종의 발생 원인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확실하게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 원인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많고 일부 환자는 면역 억제, 자가 면역 질환 등의 면역 기능 저하가 악성 림프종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에이즈 바이러스로 알려진 HIV 바이러스성 감염이 원인이 되거나 드물게 가족력에 의한 발병 요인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러한 위험 요인과 관련 없는 환자들이 많은 편입니다. 그렇다면 악성 림프종 증상 개선할 수 있는 좋은 음식 무엇이 있을까요? 메주를 달아서 만드는 한국의 전통 음식 된장은 항산화 작용이 매우 뛰어나며 항암, 항염 효과가 우수하여 악성 림프종을 포함한 혈액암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된장은 암세포를 억제하는 효능 외에도 폐의 건강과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 저하에 좋은 영향을 주며 간이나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암세포 활동을 억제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서 혈액암 중에서 백혈병 증상으로 발생하는 빈혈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항암작용이 높은 성분을 가지고 있는 식품이며 영양소 중에는 칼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노화에 따른 골다공증, 관절염 예방을 도와주고 뼈 건강에도 좋은 음식입니다. 이 밖에도 석류, 가지, 녹차, 버섯 같은 다양한 음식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버섯에 함유된 베타글루칸은 포도당이 결합하여 생성된 다당체의 일종으로 인체의 면역세포 활동을 개선하고 백혈구 생성을 촉진하는 작용을 일으키는 물질입니다. 따라서 우리 몸의 면역 증진에 도움을 주며 암세포의 전이를 막아주고 암 예방에도 유익한 성분이 되기도 합니다. 건강한 영양소가 함유된 좋은 음식 챙겨 드시고 완치하기로 해요.